먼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어, 합독하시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어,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잠잠하게 하나님께 집중할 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번 네 시간 기도회에서 설교 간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저에게 주어졌을 때 되게 좀 저의 삶을 계속 돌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을까 고민해보게 되고 또 저의 지난 시간들에서 하나님이 도대체 어떻게 역사를 하셨지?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또 이 기회가 사실 엄청 부담스럽고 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었지만 또 감사한 마음이 또 한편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각 사람마다 다르고 또 다르게 역사를 하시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제가 하나님한테 잠잠히 집중하며 나아갔을 때 그 가운데서 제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살아계심을 더 많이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저는 잠잠히 하나님께 집중할 때 제일 먼저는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 유학 오기 전까지 저는 거의 전주에서만 살았습니다. 그 아마도 제가 이곳에 오지 않았고 공부를 하러 미국에 오지 않았더라면 저는 계속해서 전주에서 살고 또 그곳에서 직장을 얻고 또 거기서 계속 오랫동안 다녀온 교회에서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삶의 변화가 없이 잔잔하게 지냈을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엄마가 저희, 저에게 미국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한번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먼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 이모가 샌프란시스코에 또 정착해서 살고 계시기도 했었기 때문에 저희 엄마가 지금 이, 이때가 기회다, 지금 가야 된다라고 계속 재차 권유를 해주셔서 저는 이제 그 권유를 받아서 갑작스럽게 정말 유학을 후다닥 준비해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유학을 오는 다른 친구들은 뚜렷한 꿈도 있고 또 자기가 가고 싶어 하는 학교가 있어서 그거를 놓고 되게 기대하면서 오지만 저는 미국에서 사는 삶을 한 번도 동경하지도 않았고 제 인생에서 해외에서 막 공부하고 이런 것들을 제가 꿈꾸고 열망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소망이 없었어서 그런 미국에 오게 되는 것들이 하나도 설레지도 기대되지도 않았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시작하는 기대가 또 없었던 다른 이유는 제가 새로운 환경에 대한 긴장도가 굉장히 높아서였습니다. 저는 항상 그 저의 긴장도를 낮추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미리미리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들을 찾아가면서 또 그걸 대비하면서 항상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하나씩 해놓으면서 제가 스스로 좀 덜 긴장할 수도 있고 또 그 환경에 조금 더 잘 적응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노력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미국에 와서 처음에 디엔자 컬리지에 다니게 되었었는데 그때도 학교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 집도 이미 구해놨고 학교 스케줄도 이미 다 완벽하게 나와 있어서 사실 걱정할 건 없었지만 저는 걱정이 많았기 때문에 미리 두 번쯤은 한, 어, 학교에 내려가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에서 칼트레인을 타고 제가 살게 될 집에 가서 또 그 거기, 거기부터 시작해서 학교에 가는 길을 걸어가 봤습니다. 그래서 아, 큰 길 따라서는 이렇게도 갈 수 있구나. 또 아, 공원을 가로질러서 내가 이렇게 갈 수 있구나. 이렇게 길도 찾고 또 걸어와 보니까 아, 십오 분쯤 걸리네. 오케이. 이렇게 시간도 재고 하면서 또 확인을 했고 또 학교에 가서도 내가 수업을 듣게 되는 강의실도 가보고 건물들도 가보고 동선을 한 바퀴는 시간표대로 한번 다 걸어보고 나서야 저는 그 긴장도를 좀 스스로 좀 낮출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꼼꼼해서가 아니라 제가 너무 긴장이 많고 제가 너무 불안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하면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새로운 환경에 대한 두려움과 긴장도가 높을 뿐만이 아니라 또 어, 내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또 그 사람들과 서로 친해지는 그 과정은 저에게 항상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친구를 사귀는 방법은 항상 외향형의 사람들이 나에게 먼저 찾아와 주기를 기다리고 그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서 말을 걸어주면 그렇게 약간 스르륵 친구가 되거나 아니면은 원래 친했던 애들하고만 노는 게 저의 친구 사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국에 와서 갑자기 친구를 어디서 사귈 수도 없었고 제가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모든 인간관계들이 저한테는 너무 걱정이고 좀 문제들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제가 다니고 새벽 예배도 드리고 또 주일 예배도 나가고 했었지만 어, 사람들과 교제하는 자리에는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청년부에 들어가는 거를 유독 부담스러워했고 좀 피했습니다. 내가 새로운 공동체에 가서 드리는 그 에너지와 사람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막 내가 막 진땀 빼야 하는 그 시간들을 차라리 내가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잘 돈독하게 세우는데 쓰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저희 가족들이 제가 교회 잘 다니고 있냐고 하면은 교회 잘 다닌다고, 그러면 사람들이랑 많이 친해졌냐고, 교회 잘 다닌다고 제가 이렇게 계속 예배 잘 드리고 말씀이 좋고 은혜를 많이 받았고 교회 잘 다닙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공동체에도 점점 적응을 하고 또 거기서 받는 은혜가 있을 텐데 너가 교회를 가봐야 되지 않겠느냐, 청년부에 나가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계속 가족들이 권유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 계속되는 얘기들로 인해서 제가 몇 개월 만에서야 청년부 예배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청년부 목장에도 제가 배정이 되었었는데 사실 배정되고 나서도 사실 친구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청년들과 교류도 거의 없고 거의 그냥 그렇게 교회 와서 사람들과 인사하고 뭐 지내지만 그렇게 뭐 기쁘거나 행복하거나 그 교제가 그 히, 그런 자리가 아니라 좀 전에 예원자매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약간 힘들었어요. 약간 언제 끝나지, 집에 빨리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지냈었습니다. 그때쯤 저는 그렇게 친구도 거의 없었고 또 영어도 너무너무 자신 없고 공부도 너무 어려워서 되게 주눅이 들어 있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항상 그 힘들어서 자주 울기도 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교수님께 질문을 하면 교수님이 친절하게 답변을 다 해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답변을 다 이해를 못하니까 그게 너무 슬프고 막막하고 그래서 약간 아, 아, 지금 나 여기서 뭐 하나 이런 생각을 정말 정말 제가 많이 했습니다. 당시에 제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기도 했는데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제가 상담을 할 수 있는 처지도 아니었고 또 제가 마음을 터놓고 누군가를 의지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대상이 아예 없었기 때문에 저는 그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저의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을 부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좀 꽤 많은 시간을 지내왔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면 저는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제가 너무너무 자신이 없고 제가 너무너무 부족한데 제가 공부도 어렵고 인간관계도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제가 매일 기도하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의문이 들었습니다. 왜 나는 도대체 이곳에 왔을까? 왜 나는 이곳에 보내졌을까? 엄마 때문에 내가 여기로 왔나? 나는 여기에 무엇을 하러 왔을까를 되게 고민하고 계속 생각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랑 같은 목장에 있었던 한 목원 오빠가 있었는데 그 오빠랑 평소에 제가 교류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냥 인사 정도 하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근데 그 오빠가 저에게 먼저 말을 걸면서 가희야, 너 혹시 공부하는데 힘든 거 있으면은 내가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혹시 에세이 쓰는 것도 우리가 연습하다 보면 늘거든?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같이 해보자, 도와줄게 라고 먼저 저에게 얘기를 꺼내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 힘든 거를 한 번도 쉐어한 적이 없었고 그만큼의 관계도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어, 이게 뭐지? 이 사람 나한테 갑자기 왜 이러지? 약간 이런 생각을 먼저 했다가 근데 내가 지금 이 도움을 거절하면 <laughs> 유학생활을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난 지금 이거를 거절할 처지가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그 도움을 받아서 이제 그 오빠를 자주 만나면서 제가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데 되게 많은 도움이 되었고 또 서로 일 대일로 만나니까 서로 나눔도 조금 더 깊이 할 수 있었고 또 그 가운데서 기도 제목을 놓고 서로 기도해주는 관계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친한 친구가 그렇게 저에게 한 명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분을 통해서 청년부의 또 다른 청년들을 이제 하나둘씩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점점 청년부에 정-, 적응하고 정착할 수 있는, 어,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근데 오해 안 하셔도 되는 게 그, 그분이랑 저랑 뭐 그런 아무것도 아니었고 뭐 썸이나 이런 거 절대 아니었고 또 <laughs> 아니었고 그 오빠가 저에게 제 남편도 소개를 시켜주었습니다. 어, 제가 당시에 쿠퍼티노에서 샌프란까지 올라오면서 주일에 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 그게 힘들어서 그 오빠한테도 이제는 산호세로 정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교회 나가는 게 힘들어요. 라고 말했더니 걱정하지 마. 라이드 있어. 라고 하면서 제, 제 남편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주변에 좋은 친구들이 하나 둘씩 생겨간 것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되게 감사했습니다. 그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저는 하나님께서 선하게 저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이 내가 혼자 씨름하면서 넘어지고 막막해하고 있었던 나에게 좋은 사람을 붙여주면서 나를 인도하고 계셨고 또 내가 어렵다고 회피하고 안 만들려고 했었던 인간관계들도 하나님께서 잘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셨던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미국에 오게 된 이유 또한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더 경험할 수 있도록 익숙한 곳을 떠나서 홀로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것이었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만 이-, 의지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끄셨던 것입니다. 내가 계획을 잘하고 준비를 잘해서 어려움이 없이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저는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잠잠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기도하면서 잠잠히 하나님께만 집중할 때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하면서 잠잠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이 저에게 주어졌을 때 불안과 긴장과 걱정으로 가득 찼던 제 유학 초창기 시절을 하나님께서 감사함으로 바꿔주셨고 또 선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순간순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큰빛은혜교회 성도님들께서도 어, 어려운 순간들마다, 문제 앞에 걸어가야 하는 순간들마다 하나님께 잠잠히 집중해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제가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제가 잠잠히 하나님께 집중할 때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학 생활을 해오면서 사실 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개인적인 어려움들을 아주 많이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학비뿐만이 아니라 특히 산호세 지역의 집값이 너무 비쌌고 또 유학 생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학비나 그 생활비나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부담이 점점 저에게 너무 커져가면서 제가 너무 어렵고 힘들어했었고 또 제가 첫 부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긴장도가 너무 높고 예민하기 때문에 위경련도 몇 번 와서 고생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이 힘든 게 되게 어려운 게 한꺼번에 저에게 겹치더라고요. 당시에 제가 남편과 연애를 하고 있었을 때 되게 멀리 떨어져서 또 지내면서 제가 이렇게 매일 만나서 이렇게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없고 하기 때문에 제가 좀 더 마음적으로 그 당시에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알 수 없는 이유로 제 어, 가슴에 흉통이 생겼었는데 그게 점점 심해지면서 제가 병원에 가보기도 했었는데 병원에 가봐도 낫지를 않고 그 통증이 꽤 지속되었어서 그게 사라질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딱 드니까 매우 불안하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깨끗이 나았습니다. 당시에 저는 마음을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계속 기도했었지만 번번이 안 좋은 것에 안 좋은 것이 겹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고 그 상황 속에서 제가 흔들려가는 것을 느끼니까 아, 지금 이 흔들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흔들고 계신 거야 라고 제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시험이야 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아, 그럼 내가 이거를 아주 잘 버텨낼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나아갔습니다. 그때 제가 기도를 항상 했었지만 하나님의 응답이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제가 넘치게 누리면서 그렇게 기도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러지 못했고 그 가운데서 기도하고 항상 나아갔지만 한편으로 제 안에 근심이 딱 쌓이고 기도하고 나서 한편으로 제 안에 불안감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저의 상황에 도움이 될 만한 방법들을 하나씩 찾아보고 알바도 시작해보면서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선택들에 집중하면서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힘쓰는 동안에 저는 지쳐가고 고단함을 느꼈던 적이 어, 되게 많았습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은 연약하기 때문에 자기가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 결국에 붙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붙잡으려고 했었던 소망이 없었던 것들을 계속 붙들고 찾고 따라갔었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저는 제가 계속 흔들렸다는 거를 그 당시에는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나름 열심히 버텨보고 애써보는데도 제 건강이나 제 상황이 어, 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을 때 어느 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저에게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동안 간절히 기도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구했던 것은 문제 해결만을 바라던 투정이들이었었고, 제가 매일매일에서 저의 그 모든 상황들에서 모든 순간들에서 하나님을 임재하시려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제발 다스려달라고 그런 기도를 제가 드리지 못했다는 것을 좀 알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제 삶을 흔들어서 제가 힘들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라도 해야 될 것만 같았던 그 문제 앞에 서 있던 저의 조급함이 제 마음과 제 시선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거를 계속 향하게 하고 그것을 계속 바라고 쫓게 만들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점점 빼앗아가면서 제가 흔들렸던 것을 하나님께서 그 시간 가운데 알게 하셨습니다. 어, 그러면서 다시 마음속으로 잠잠히 하나님께 바라볼 수 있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제 안에 흔들림 없는 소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가 회개하게 되었고, 제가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고 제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를 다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제 중심을 하나님으로 점점 더 채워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힘들게 하고 저를 흔들어 놓았던 많은 문제들과 그 어려움들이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의 소망으로 변화되어져 갔고, 삶의 문제들 또한 점점 해결되어져 갔습니다. 이렇게 단순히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든 순간에 의지하고 하나님이랑 더 붙어있기 위해서 노력하고 하나님한테 온전히 기댈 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은 알게 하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시고 내 평안함을 주시는 분이심을 내가 믿음으로 일단 선포를 해야 되고, 그렇게 그 믿음을 붙잡고 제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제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본문 시편 육십이 절 육십이 편 말씀에서 다윗은 여러 공격이 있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마음을 지키면서 나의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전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렇게 결심하면서 나아갔습니다. 그리하여서 진짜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잠잠히 믿음으로 다윗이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 다윗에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저 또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혹시 세상의 문제들로 여러 막막한 상황들로 좀 흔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께 잠잠히 나아가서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마지막으로 잠잠히 하나님께 집중할 때 저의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기도하면서 받은 하나님께 받은 비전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해주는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주변 분들을 통해서 중보 기도가 얼마나 능력이 있고 하나님께서 그 중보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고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봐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 한국에서 어렸을 때부터 오래 다녔던 교회가 갑자기 문을 닫게 되는 어려운 시기를 마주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 어려운 시기 속에서 매일 새벽마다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엄마의 모습을 저는 봐왔습니다. 그렇게 포기하지 않는 기도로 하나님께 구, 계속 구하며 나아갔을 때 결국 좋은 목사님을 교회에 보내주시며 또 감사하게 다시 예배의 자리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던 것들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제가 미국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감사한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여러 사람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국에 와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처음엔 제, 저에게 부담이었고 스트레스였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의 기도의 지경을 넓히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지경이 넓어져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확신하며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저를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시고 저를 사용하신다는 생각이 드니까 되게 기쁘고 감사해서 저는 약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때 뭐 저의 기도할 때보다도 더 약간 기대함을 가지고 기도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가끔 전에 제가 중보기도를 해주었던 청년부에서 만났던 교회 청년을 오랜만에 다시 만나게 되는 자리가 있으면 사실 되게 되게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친하지 않았더라도 되게 되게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들을 통해서 내가 중보기도 해주었던 것들이 또 그게 열매를 맺어서 이 친구들의 삶 속에서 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셨는지를 이 친구들이 저에게 나누어 줬을 때 제가 또 다시 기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저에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는 그런 수준, 그런 셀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그런 수준에서 하나님은 저를 멈춰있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계속 이끌어 가고 계셨습니다. 일 년 반 전에 저희 큰빛은혜교회가 개척을 앞두고 있었던 시간 가운데서도 여러 상황들과 사람들의 말에 제가 반응하고 그것에 휘둘려서 따라가기보다 아, 하나님께 집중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제가 깨닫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만 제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매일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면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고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교회가 세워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마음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안에 믿음과 확신이 있었고 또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면서 나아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하고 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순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어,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되도록, 그리고 저의 중보기도와 저의 기도의 지경이 차원을 넘어서서 또 넓어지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큰빛은혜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시고 또 여러 사역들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어, 본문 팔 절의 말씀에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잠잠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끝, 뜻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또 그것을 놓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큰빛은혜교회 성도님들도 기도의 지경을 한 차원 넓혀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셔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또 주의 사람들을 살리고 은혜를 나누어 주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